얘들아, 나 결혼 전에 진짜 소름 돋는 꿈을 꿨거든. 얼굴도 모르는 소개팅남이랑 엮인 꿈이었는데 이게 진짜 대박이야. 알고 보니 이게 예지몽이 아니라 저주였던 것 같아. 카톡 프사는 시커먼 등산복 아저씨. 사진 한 장이 전부였어. 사투리가 너무 심해서 통화할 때마다 칠십 퍼센트는 못 알아듣고 그냥 웃기만 했지. 지금 생각해보면 이때부터 뭔가 잘못됐던 게 아닐까 싶어. 꿈에서 어떤 노인이 내 사주를 봐주는데 결혼할 수 있냐고 물어봤어. 그랬더니 씩 웃으면서 그 키 큰 남자랑 결혼은 하는데 죽어라 싸울 거라고 하는 거야. 그땐 그냥 미친 꿈이네 하고 엄마랑 깔깔 웃고 넘겼거든. 근데 실제로 만난 그 남자가 꿈에서 말한 것처럼 키가 삼십 센티미터는 더 큰 거 있지. 그 순간 온몸에 소름이 쫙 돋으면서 아, 이 사람이 내 운명이구나 싶었어. 근데 그 운명이 좋은 쪽일 거라고만 생각한 내가 너무 바보 같았지. 결국 그 남자랑 결혼했는데 결혼식 올린 그날부터 지금까지 하루도 안 빼놓고 싸우고 있어. 진짜 꿈속 노인네 말이 너무 정확해서 이제는 무서울 지경이야. 이건 그냥 운명이 아니라 사기당한 거 아니야. 이게 과연 신이 내린 계시였을까? 아니면 악마의 속삭임이었을까? 만약 여러분이 이런 꿈을 꿨다면 저처럼 결혼했을 것 같아. 나만 이 결혼이 잘못됐다고 느끼는 거 아니지?